살아계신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왔습니다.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오늘도 우리를 덮어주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시고 성령 충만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하늘문을 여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큰 은혜의 문을 열어주시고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충만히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이루시는 능력의 아버지께서 성경 약속된 영육간의 모든 은혜와 복을 모든 성도들에게 또 가정과 교회에 기도할 때마다 부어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독청하겠습니다. 기도로 세계를 변화시키라.
기도로 세계를 변화시키라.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다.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
예, 오늘은 33장 문을 여는 기도. 마태복음 16장 19절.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예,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제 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문이 열려야 되는데, 문이 닫힌 경우가 많습니다. 문은 이제 크게 보면 보이는 문, 우리가 예배당에 들어올 때도 문을 열고 들어오죠. 문. 그런 물리적인 문이 있고 보이지 않는 영적인 문이 있습니다. 물리적인 문은 대문이나 방문이나 직장의 문이나 입시 문이나 또 자동차 문이나 이런 것들, 그런 물리적인 문이 있고, 또 영적인 문은 보이지 않는 기도로 여는 하늘문이 있습니다. 영적인 세계의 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천국에 대해서 열리는 영적 문이 기도할 때 중요하게 우리가 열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닫힌 문을 어떻게 여느냐? 네 가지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는 사도행전 10장 11절에 보면 하늘문이 있습니다. 하늘문. 하늘문이 열려야 이제 하나님과 통하는 겁니다. 하늘문. 또 두 번째 말라기 3장 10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든 축복도 하늘문을 여시고 쌓을 것이 없도록 복을 주신다. 그래서 축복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셔야 축복의 문이 열리는 겁니다. 창세기 30장 22절에 보면 세 번째는 태의 문이 있습니다. 태. 자녀를 얻고 귀중한 생명이 잉태하고 출산하는 태의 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라헬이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태의 문을 열어줍니다.
네 번째는 에스더 5장 2절에 보면 또 마음문이 있습니다. 마음문. 사람의 마음문도, 그리고 왜 불신자들이 예수를 안 믿느냐? 마음문이 안 열려서 그렇거든요. 마음문이. 그래서 이 모든 문들을 전부 다 기도로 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천국 열쇠를 줬기 때문에 이 믿음으로 천국 열쇠를 사용하면 모든 문들을 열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문도. 근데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 맬 것이고, 그러니까 하늘에서 먼저 이렇게 풀고 매는 것이 아니고 땅에서 내가 매면 하늘에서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는 거예요. 예, 우리가 땅에서 천국 열쇠를 사용하면 그게 하늘 문을 닫고 열 수 있는 것, 권세를 우리에게 엄청난 권세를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탈무드에는 하나님만 갖고 계신 세 가지 열쇠가 있다고 가르칩니다. 첫 번째는 태의 문을 여는 열쇠, 두 번째는 무덤의 문을 여는 열쇠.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는 다 하나님이 손에 열쇠를 쥐고 있다. 또 세 번째는 하늘 문을 열고 비를 내려주시는 열쇠. 이 세 가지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모든 닫힌 문은 우리는 기도로 열 수 있는 엄청난 천국 열쇠를 주셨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7장 7절 8절도 보면 계속해서 어떤 문이든지 다 두드리면 다 열린다는 거예요. 열린다. 문은 열리라고 있는 겁니다. 문은. 그래서 열쇠만 있으면 어떤 문이든지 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을 기도의 열쇠로 여는 사람이 있고 문이 닫혀서 다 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로 열면은 두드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열어준다는, 열릴 때까지 두드리면 반드시 열린다는 겁니다. 첫 번째, 태의 문은 기도로 열어야 합니다. 태의 문을 하나님의 열쇠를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20장 18절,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에 모든 태를 닫히셨음이더라. 아멘. 그랄 왕 아비멜렉이 아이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을 괴롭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린 것이죠. 아브라함 부인을 뺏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태를 다, 태의 문을, 그러니까 전부 다 태의 문을 다 닫아버렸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기도하자 이제 태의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에게 이 엄청난 기도의 열쇠를 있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20장 17절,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도하니까 그 모든 아비멜렉을 그 모든 사람들을 치료해서 태를 닫았다가 다시 다 출산할 수 있도록 태의 문을 열어줬다는 겁니다. 사무엘상 1장 5절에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아멘. 한나가 왜 아기를 못 낳느냐? 원인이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하나님께서 한나의 태의 문을 닫고 있다는 겁니다. 열어주질 않는다. 예. 그래서 태의 문을 하나님께서 닫으셨습니다. 닫힌 문은 하나님께서 열어주셔야만 됩니다. 그런데 태의 문은 하나님께서 기도로 하면 하나님께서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믿음의 여인들 보면 사라나 리브가나 레아나 한나나 구속사의 귀하게 쓰임받은 여자들은 다 같이 그냥 태의 문을 쉽게 안 열어주고 많이 기도를 시킨 후에 태의 문을 열어주셔서 위대한 믿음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태어나게 합니다. 두 번째, 그럼 어떻게 하면 열렸느냐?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였습니다. 창세기 25장 21절에서 16절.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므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그의 아들들이 그의 태속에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런 경우가 임재하고 가서 여호와께 여짜오되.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그에 섬기는 즉 세 쌍둥이가 있었는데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소손에서 가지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를 낳을 때에 이삭이 60세였더라.
아멘. 그래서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 문이 열릴 때까지 기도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믿음의 그릇이에요. 믿음의 그릇. 예. 그래서 아브라함도 보면 25년 동안 기도했잖아요. 25년. 약속을 하나님의 자녀를 주겠다 했는데 75세에 약속을 받았는데 실제로 이삭을 낳은 것은 100세에 낳았잖아요. 100세. 예, 100세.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 하늘의 별같이 모래같이 많이 주신다고 그랬는데 나이는 지금 점점 점점 들어간데도 한 명도 뭐 별같이는 고사하고 한 명도 낳지를 못했잖아요. 점점 불가능해진 거예요. 점점. 그래서 뭐냐면은 아, 인간 끝났구나. 인간의 힘으로는 끝났구나. 이게 불가능하다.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낳게 하니까 뭡니까? 점점 젊었을 때 낳는 거는 아, 그래도 우리가 힘이 있어 낳나 보다 생각하는데 완전히 끝났다고 불가능, 100% 불가능한 상황에서 낳게 하면은 훨씬 더 하나님 능력이 더 드러나게 되잖아요. 그럼 더 믿음이 더 견고하게 설 수가 있다는. 예수님이 나사로를 고칠 때도 그러잖아요. 예, 병들었을 때 같이 가자니까 일부러 주님께서 안 가잖아요. 그래갖고 죽고 나서 나흘이 지나 썩은 냄새가 난 후에 가서 보자. 그러니까 너희의 믿음을 위해서다 그러죠. 너희 믿음을.
예. 그러니까 병든 거 고친 것보다는 죽었다가 살린 것은 훨씬 더 큰 능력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의 믿음을 키워주기 위해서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도 지금 뭡니까? 40살에 결혼했죠. 40살에 결혼했는데 지금 26절에 보면 이삭이 60세 때 낳았습니다. 60세 때. 그러니까 20년을 기도한 겁니다. 20년. 그러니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시간표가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하는 시간표가. 그래서 이삭은 리브가 결혼해서 40살 때 했지만은 20년을 기도해서 60세에 아들을 낳았어요. 20년 동안 포기하지 않고 기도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믿음의 사람들의 기도의 생활이었습니다. 누가복음 1장 7절 13절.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마침 사가랴가 그 아내를 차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분향을 하는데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하는 시간에 가서 기도하더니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사가랴가 보고 놀라 무서워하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아멘. 7절에 보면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있고 두 사람이 나이가 많더라. 나이가 많다는 건 불가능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인간적으로는 아이를 낳기가 힘들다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런데 천사가 나타나서 응답을 약속하죠. 네 기도가 다 하나님이 들렸다. 그리고 아들을 낳아줄 것이다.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그래서 사가랴가 기도하였지만 나이가 많고 늙었는데 상황은 점점 점점 인간적으로 볼 때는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상황이 됐는데 하나님은 그 기도를 다 계속 듣고 계셨고, 천사가 너희 간구함이 다 하나님 들었다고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하나님이 역사하는 시간표 때에 하나님이 응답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사가랴는 나이가 많았지만 기도를 포기하지 않고 응답을 받게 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1장 11절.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또 우리가 기도하다가 중요한 것을 깨달을 것이 뭐냐면 빨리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은 뭔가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뭔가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기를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왜 쉽게 잉태하지 못하는가? 왜 우리 길이 막히는가? 뭔가 깨닫게 할 뜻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나의 기도도 보면은 처음에는 그냥 자기 인간적인 생각으로 남들같이 아들을 달라고 그냥 무조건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그 기도를 오래 기도했다 그랬죠. 한나도 오래 기도했는데도 한나의 태를 닫아두신 것은 하나님께서 뭔가 그에게 깨닫게 하기를 원하고 더 좋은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깨달을 때까지 하나님이 기도를 듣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기도한 중에 하나님 뜻을 깨닫게 됐는데 그게 순종하자마자 태의 문이 열리게 했습니다. 한나는 인간적으로는 처음에는 아들만 그냥 주면 소원했겠습니다. 아들 주세요. 아들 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것이 뭐냐면은 그 시대는 타락한 시대, 말씀이 희귀하고 엘리사상이 타락한 시대고 완전히 어둠의 암흑 시대, 그 시대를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이 위대한 사무엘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있는데 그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서 내 인간적으로 내 아들 주시옵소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면 바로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내 욕구를 위해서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위대한 선지자 하나님의 아들 주시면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위대한 선지자가 사무엘이 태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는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함으로 놀라운 수백 명의 아들을 낳는 것보다 더 위대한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선지자 중에 한 명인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치는 위대한 축복의 가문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빨리 그 기도가 응답이 안 되면 뭔가 내가 깨달아야 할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기도하고 더 계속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뜻을 깨닫게 하시고 그걸 깨달으면 하나님께서 놀란 내가 생각할 수 없는 엄청난 축복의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네 번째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창세기 18장 10절에서 14절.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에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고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아멘. 그래서 내년 이맘때에 아들을 줄 것이다. 1년 후에 아들을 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이제 주셨는데, 그런데 아브라함과 사라의 나이가 점점 늙었고 사라에게는 생리가 끊어졌느니라. 이제 끝났다는 겁니다. 인간의 기대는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 끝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라가 그냥 그 소리를 듣고 웃었죠. 예, 그게 믿어지지가 않은 거죠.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14절 보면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냐. 하나님께 불가능한 것이 있겠느냐. 예.
세례 요한이 뭐라고 했어요? 돌덩이를 갖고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들 수 있다. 하나님은 말씀 한마디만 하면 또 모든 무에서 유가 창조되는데 하나님께서 뭐가 불가능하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예. 언제 이른다고요? 기한이 이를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는 때가 다가오고 있다는 거예요. 인간의 생각은 끝났다는 거예요. 기간이 지나갔다는 거예요. 이제 낳을 수 있는 기간이 다 끝났다는 거예요. 예, 기회가 다 끝났다는 거예요. 인간이 볼 때는. 그런데 하나님의 때는 다가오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하는 시간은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라는 나이가 많고 늙어서 아이가 갖지 못한다고 생각했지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놀랍게 이삭이 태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은 불가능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계획하시면 반드시 응답하고 이루시는 겁니다. 열왕기하 4장 14, 17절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하여야 할까 하니 게하시가 대답하되 참으로 이 여인은 아들이 없고 그 남편은 늙은 나이다 하니
이르되 당신을 위하여 여인이
엘리사가 이르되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네가 아들을 안으리라 하니 여인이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내 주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 마옵소서 하니라.
여인이 가인이 태어나 해가 지나 이때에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아멘. 엘리야를 섬기던 이 여인이 아들이 없는 것을 알고 엘리사가 이제 내년 이때에 아들 낳을 것이다. 그러니까 여인이 믿질 않죠. 계집종이 나를 속이지 말라. 그런데 그 말람 그대로 1년 후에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수넴 여인은 남편이 늙고 자신도 나이가 많아서 아이가 가지는 것이 불가능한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엘리사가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아들을 낳게 하셨습니다. 결론적으로 문을 여는 기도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문도 기도로 열 수 있는 천국의 열쇠를 주셨다는 거예요. 첫 번째, 태의 문은 기도로 열면 다 열린다는 거예요. 두 번째, 포기하지 않고 기도했습니다. 세 번째, 그것이 응답이 안 되는 것은 뭔가 하나님이 나에게 깨닫기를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겁니다. 더 좋은 계획이 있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 놀란 기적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창세기 28장 17절에 보면 야곱도 바로 에서의 형을 편에서 도망가다가 돌베개를 잠자다가 하나님이 임재를 꿈속에서 만나고 나서 이곳이 바로 하늘의 문이다. 하늘 문이다. 누가복음 3장 21절 22절에 보면 예수님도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충만히 임하게 됩니다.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린다는. 골로새서 4장 3절에 보면 전도할 문을 열어요. 전도도 우리가 그냥 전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문을 열어줘야 되는 거예요. 선교의 문, 전도의 문도 우리가 기도해서 열어줘야만 문이 열린다는 거예요.
이사야 22장 22절에 보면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다. 열고 닫는 것은 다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 하나님이 열면 다 열리는 것이고 하나님이 닫으면 인간이 아무리 몸부림쳐도 열리지가 않는 것이고, 그래서 천국 열쇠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로 모든 것을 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12장 5절 10절에 보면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도 천사가 와가지고 따라가니까 쇠 굳건하게 갇혀있는 쇠문이 그냥 저절로 다 열렸다 그러죠. 그래서 예수님이 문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가면 다 문이 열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모든 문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하늘 문이 열리고 축복의 문이 열리고 응답의 문이 열리고 기적의 문이 열리고 치유의 문이 열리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모든 문을 열어주시는 겁니다. 기도로 우리는 모든 문을 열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해야 할 사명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밤도 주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서 주신 천국 열쇠를 가지고 기도로 우리가 주 앞에 기도할 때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고 했사오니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모든 문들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늘 문, 땅의 문을 모든 문을 열어주셔서 우리에게 약속한 모든 은혜와 축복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시고 모든 기도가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